그리고 타이어 왔다 내 거. 타이어 두 개가 때마침 딱 오네. 근데 그러고 있는데 우편부 아저씨가 왔길래 어? 내 것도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이랬더니 혹시 누구 아니세요? 이러길래 어? 어떻게 아세요? 이름 이랬더니 저번에 봤잖아요 이러던데. <laughs> 네, 참 반장했다 진짜. 네, 기억력도 좋아. 자, 타이어, 한국 타이어. 아, 나 미국 타이어가 좋은데 씨, 한국 타이어로 갈아야 되네. 이제 저 타이어를 여기다 놓고 갈아야 됩니다. 아이씨, 저거는 이제 갑니다. 좀 있으면. 진짜 요새 돈 벌기가 너무 어려운데 타이어는 또 따르면은 차를 운행은 할 수 없으니까 타이어는 갈긴 갈아야 되고 돈 벌기는 너무 어려운데. 근데 찐빠 나는 것도 이제 고치려면 또 3, 40만 원 들어간다니까 그것도 고쳐야 돼. 아, 친한 형님 빌려줬더니 차 그거 갔다 오고 나서 애가 찐빠가 나, 찐빠가. 아이씨. 그래서 차는 함부로 빌려주는 게 아닙니다. 진짜 절실히 깨달았어요. 빌려달래서 빌려줬다가 찐빠가 나. 갔다 오고 나서. 저 타이어 이제 갈면은 이제 우체국 갔다가 휴대폰 가게 갔다가, 아, 영업도 다녀야 되는데 바쁘네 바빠. 여기 사장님이 잘해줍니다, 친절하게. 그래서 항상 일로 와요 저는. 청주의 남성 카센터. 여성들은 오면 안 되는 게 아닌데 여성들도 옵니다. 바로 앞에 저기 타이어 가게가 있는데 저리 가면 더 쌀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냥 저는 여기 옵니다. 왜냐, 여기 사장님이 잘해주니까 뭐 5,000원 만원 더 비싸도 일로 옵니다 그냥. 끝. 할 말 없음.